이공이삼 고이 삼월 화학 원 모의고사 십육 번 문제입니다. 선생님 교재는 오 번입니다. 그림가는 사람의 몸을 구성하는 성분원소의 질량비를, 나는 엑스와이 중 한 원자의 전자 배치를 모형으로 나타낸 것이다. 자, 갑시다. 가부터. 사람이죠. 사람은요, 오씨에이치엔 기억날까요? 오, 씨, 에이치, 엔. 요 차례로 구성원소가 많았었죠. 그죠? 나는요, 가장 안쪽에 전자가 두 개가 있고요. 그 다음 껍질에 네 개가 있네요. 그죠? 이렇게. 그럼 총 전자는 여섯 개고, 원자니까 중성이니까 원자 번호 육 번. 육 번은 탄소죠. 그죠? 탄소는 이 주기 십사 족. 문제 없네요. 최외각 네 개, 원자가 전자 네 개. 됐죠? 갑니다. 개 번에 나는 X의 전자 배치. 자, X가 산소죠? 나는요, 탄소입니다. 어, 틀렸지. 그죠? 네 번에 Y는 최대 네 개의 원자와 결합, 결합선이 네 개냐, 십사족 원소냐, 이렇게 물어보는 거죠. Y 탄소죠. 요거 탄소죠. 그죠? 어, 맞네요. 그죠? 네요. 뒷번에 원자 한 개당 전자수, 원자니까요. 원자 번호가 전자수랑 같은 거지. 원자 번호 따지면 됩니다. 그죠? 산소. X, Y는 탄소. 그죠? 탄소는 육 번. 수헬리베 붕탄. 그 다음에 질산, 산소는 팔 번. 요거 오입니다. 오. 됐죠? 그럼 당연히 팔하고 육이니까 X가 크네요. 그죠? 맞네요. 정답은 니은 디귿. 되겠죠? 이공이삼 고이 삼월 화학 원 모의고사 십육 번 문제. 선생님 교재, 파이널 교재 오 번 문제의 정답은 니은 디귿이 정답입니다.